일랑일랑보다 더 부드럽고 고요한 향기 카낭가 에센셜 오일을 소개합니다. 카낭가 에센셜 오일은 리날로올과 게라니올이 풍부해 진정과 균형을 돕습니다. 불안과 긴장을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합니다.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피지 분비를 조절해 지성 피부와 두피 케어에 좋습니다. 카낭가 에센셜 오일을 라벤더 베르가못과 블렌딩하면 안정감을 높여주고 시트러스 계열의 오일과 블렌딩하면 활력을 증진시켜줍니다. 카낭가는 강한 향이므로 소량만 사용해주세요. 임산부와 저혈압자는 주의하세요. 카낭가 에센셜 오일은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몸의 조화를 선사합니다. 카낭가는 일랑일랑과 같은 종에서 파생된 식물로 주로 인도네시아, 마다가스카르 등 열대 지역에서 자랍니다. 향은 일랑일랑보다는 덜 강렬하면서 흙내음이 섞인 부드러운 플로럴 노트가 특징입니다. 카낭가 에센셜 오일의 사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아로마테라피 상담 신청하세요. 스파 미라클에 오시면 생활 속에서 아로마테라피를 어떻게 적용하면 좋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고객님의 음양오행에 맞게 아로마테라피를 적용하고 감정조절까지 가능한 환상적인 아로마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본 아로마테라피는 의학적 치료를 대체하지 않으며 질병의 진단, 치료, 예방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질병 관련 문제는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아로마는 천연 물질입니다. 자연치유, 자연회복, 감정치유, 마음공부 모두가 건강해지기를 기도하는 아로마 스토리텔링입니다.